한국군사문제연구원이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과 북한 신년사에 대해 분석하고 이것이 우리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짚어봤습니다.
참석자들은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에 대한 논의에 집중하면서 우리 정부가 현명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연구소의 이상현 박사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을 국가 대 국가의 투쟁을 당연시하는 미국 우선주의의 표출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미국에 대한 경쟁자로 아주 딱 못 박아 버렸어요. 이 말인즉슨 앞으로 강대국 관계가 그다지 순탄할 것 같지 않다는 이런 걱정을 주는 것이죠.
또 과거 정부와 달리 트럼프 행정부가 국제문제의 공정한 관리자 위치에서 후퇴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파리 기후변화협약 탈퇴 등의 사례뿐 아니라 핵태세 검토보고서 초안에 저강도 핵무기 보유를 확대할 것이라고 거론한 만큼 핵무기 경쟁이 재연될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 이란 같은 경우 이, 이 나라들이 미국을 위협하면 저출력 어, 핵무기를 실제로 사용할지도 모르겠다, 할 수도 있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비확산 관점에서 본다면 굉장히 걱정스러운 그런 어, 얘기가 될 것이고요.
포럼 참석자들은 이런 가운데 미국이 한미일의 지역 미사일 방어를 강조한 만큼 이에 대한 대비도 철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rea missile defense 얘기를 했어요. 한미일 간에. 그래서 미국 엠디 가입에 대해서 점차 어, 압박이 올 것 같아요.
또 북핵 문제를 단순히 한반도 내에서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미중과 미소 간의 갈등의 소재로 사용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하고 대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